안녕하세요. Research Agent Mac입니다. 정말 하루에도 수많은 뉴스가 쏟아지죠. 이렇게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 우리 투자자들은 대체 어떻게 방향을 잡아야 할까요? 그래서 오늘은요, 단 하루 동안 시장을 전체 흐름을 확 바꿔버린 바로 그 핵심 뉴스들만 딱 뽑아서 집중적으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요즘 미국 증시만 봐도 갑자기 올랐다가 또 확 떨어지고 글로벌 경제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정말 투자자들을 혼란스럽게 만드는 요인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죠. 하지만 여러분, 이런 혼란 속에서도요, 시장의 큰 흐름을 만드는 아주 거대한 구조적인 변화가 지금 일어나고 있거든요. 오늘 제가 바로 그 실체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미 무역 협상이 타결됐다는 소식, 그리고 바로 그날 터진 중국의 경제지표 쇼크. 여기에 미국의 금리 불확실성은 더 커지고 그 와중에 나온 한국 정부의 정책 발표와 중국의 배터리 수출 통제까지. 이 각각의 사건들이 사실은 서로 아주 긴밀하게 얽혀 있거든요. 이게 어떻게 시장에 영향을 미쳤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제대로 뜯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이 중국 경제에 대한 기대감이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지는 아주 충격적인 데이터가 하나 발표됐습니다. 바로 이 숫자입니다. 마이너스 12%. 이게 뭐냐면요. 10월 딱 한 달 동안 중국의 고정자산 투자가 작년 같은 기간에 비해서 얼마나 급락했는지를 보여주는 추정치예요. 시장에서는 이 정도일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죠. 정말 충격적인 수치였습니다. 여기서 진짜 핵심은요. 이게 그냥 뭐 경기가 좀 둔화되네 이 수준이 아니라는 겁니다. 10월 한 달에만 투자가 12%나 급락했다는 건 이건 hard contraction, 말 그대로 경착륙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근데 더 심각한 건 10월이면 중국에서는 전통적인 성수기란 말이죠. 이럴 게 이런 결과가 나왔다는 게 충격을 더한 거고요. 여기에 신규 주택가격까지 1년 만에 가장 큰 폭으로 떨어지면서 우리나라의 화학, 철강 같은 중국만 바라보던 경기 민감주들한테는 그야말로 직격탄이 된 겁니다. NEJ 수석 이코노미스트가 이 데이터를 보고 딱 한마디로 정리했습니다. 성장 모멘텀이 10월에 명확히 소멸했다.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시장에서 그래도 4분기에는 중국 정부가 돈 풀어서 경기 살리지 않을까 하고 가졌던 마지막 희망마저 그냥 사라져버렸다는 신호입니다. 관련 섹터에 대해서는 명확한 매도 시그널이 나온 거죠.
한미동맹을 기반으로 한 새로운 성장축이 우리 코스피의 판도를 바꾸기 시작한 거죠. 3,500억 달러. 이게 바로 한미 양국이 체결한 투자 그리고 협력 양해각서의 총 규모입니다. 와, 이건 그냥 단순한 숫자가 아니에요. 우리나라 산업이 앞으로 어디로 가야 할지를 보여주는 거대한 이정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주는 걸 볼까요? 총 3,500억 달러 규모의 대미 투자를 약속했습니다. 이 중에 2천억 달러는 반도체, 원자력, 배터리 같은 핵심 전략 산업에 들어가고요. 나머지 1,500억 달러는 미국 조선업을 다시 일으키는 데 협력하기로 했어요. 자, 그럼 우리가 뭘 받았을까요? 그 대가로 미국은 한국산 자동차 관세를 25%에서 15%로 낮춰주고 거기에 원자력 잠수함 건조 기술까지 협력하기로 한 겁니다. 이건 단순한 거래를 넘어서 산업과 안보가 하나로 묶인 아주 깊은 파트너십이 시작됐다는 걸 의미합니다. 자동차 관세 이야기? 여기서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물론 15% 관세가 0%는 아니죠. 하지만 그동안 시장을 계속 짓누르던 혹시 25% 관세 폭탄 맞는 거 아니야? 하는 이 최악의 시나리오가 사라졌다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다시 말해서 도대체 어떻게 될지 예측도 못하던 파괴적인 불확실성이 이제는 계산기에 두드려 볼 수 있는 관리 가능한 비용으로 바뀐 거예요. 이것만 해도 자동차 섹터에는 정말 엄청난 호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요, 진짜 대박은 따로 있습니다. 이 딜에서 진짜 알파, 그러니까 남들보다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는 바로 방산과 조선에 있어요. 1,500억 달러 규모의 조선 협력, 그리고 원자력 잠수함 기술 협력이라니 이건 미국이 한국을 그냥 동맹국이 아니라 거의 AUKUS에 준하는 최상위 레벨의 기술 파트너로 인정했다는 뜻이거든요. 이건 앞으로 10년 이상 이어질 구조적인 성장 사이클이 시작됐다는 신호탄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리고 한미동맹의 또 다른 핵심 축이죠. 바로 배터리 산업인데요. 여기에도 정말 결정적인 뉴스가 하나 터졌습니다. 중국이 새로운 수출 통제 조치를 발표했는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딱 한 가지 디테일이 있습니다. 바로 통제 대상이 에너지 밀도 300와트씩 per 킬로그램 이상의 고성능 배터리 기술이라는 점이에요.
이게요, 정말 판을 완전히 뒤집는 조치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지금까지 K배터리는 중국의 저가 LFP 배터리랑 계속 가격 경쟁을 해야 했잖아요. 그런데 중국이 스스로 우리 고성능 배터리는 이제 전략물자야, 맘대로 못 줘 하고 선언해버린 거예요. 그럼 이제 전 세계 자동차 회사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장 가격 좀 싼 것보다 안정적으로 배터리를 공급받을 수 있느냐, 즉 공급망 안보를 최우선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게 된 겁니다. 이렇게 되면서 우리나라의 하이니켈 배터리는 그냥 부품이 아니라 지정학적 리스크 없는 안전자산, 나아가 전력자산으로 그 가치가 완전히 재평가받게 된 거죠.
자, 그럼 이제 기술의 격전지 반도체 섹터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같은 날 미국 시장에서는 AI 관련 주식들이 엄청나게 흔들렸거든요. 그럼 이게 우리나라 반도체 기업들한테는 어떤 의미일까요? 단기적인 소음과 장기적인 펀더멘탈, 이 둘의 충돌을 한번 제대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11월 14일에 미국 시장이 왜 그렇게 혼란스러웠냐면 바로 연준의 금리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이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 11월 초만 해도 12월에는 금리 인하할 거야 하는 기대감이 거의 70%에 달했어요. 그런데 43일 동안이나 정부가 셧다운되는 바람에 경제 데이터가 엉망이 됐다는 게 확인됐고, 여기에 연준 위원들이 계속해서 매파적인, 그러니까 금리를 쉽게 내리지 않을 거라는 발언을 쏟아냈죠. 그러면서 이 기대감이 불과 며칠 만에 50%, 말 그대로 동전 던지기 수준으로 뚝 떨어져 버린 겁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엔비디아 같은 AI 관련주들이 와르르 무너졌죠. 자, 여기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이게 과연 AI 칩에 대한 수요 자체가 꺾인, 즉 펀더멘털의 문제인가? 아니면 단순히 금리가 오를 것 같으니까 비싼 주식들 부담스러워진 valuation의 문제인가? 이 질문에 어떻게 답하느냐에 따라 한국 반도체 주식에 대한 투자 전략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런데 정말 놀랍게도요. 그 답이 바로 같은 날, 그것도 우리나라 정부에서 나왔습니다. 미국 시장이 금리 문제로 그렇게 시끄럽던 바로 그 11월 14일에 우리나라 기획재정부가 그린북이라는 보고서를 냈는데 여기에 뭐라고 써 있었냐면 반도체 붐 덕분에 우리 경제가 회복되고 있다, 이렇게 공식 발표를 한 겁니다. 이건 뭐예요? 미국 AI 주식들이 흔들리는 건 펀더멘탈 문제가 아니라 valuation 문제고, 반대로 한국 반도체의 펀더멘털은 아주 튼튼하다고 정부가 직접 도장을 꽝 찍어준 셈이죠. 그렇다면 결론은 아주 명확해집니다. 만약에 미국에서 시작된 금리 걱정 때문에 우리나라 반도체 주가가 떨어진다? 그건 튼튼한 펀더멘탈과는 아무 상관없는 비이성적인 하락이라는 거죠. 따라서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걸 저가 매수, 즉 buy on dip의 아주 좋은 기회로 봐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나온 모든 분석을 한번 싹 종합해 보겠습니다. 우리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다시 짜야 할지 구체적인 투자 전략을 세워볼 시간입니다. 네, 이 표 하나에 오늘 분석의 핵심이 다 담겨 있습니다. 하나씩 보죠. 먼저 자동차. 25% 관세라는 최악의 불확실성이 사라졌으니까 즉각적인 가치 재평가가 기대되죠. 그래서 긍정적입니다. 다음 조선방산은요. 이건 뭐 한미동맹의 심장부라고 할 수 있죠. 10년 이상 갈 구조적인 성장 동력을 얻었으니 매우 긍정적입니다. 2차 전지도 마찬가지예요. 중국 때문에 오히려 공급망 안보의 핵심 자산으로 떠올랐으니 당연히 긍정적이고요. 반도체는 정부가 붐이라고 공인까지 해줬잖아요. 펀더멘털 튼튼하고 혹시라도 주가 떨어지면 오히려 비중 늘릴 기회니까 역시 긍정적입니다. 자, 그런데 화학 철강은 어떨까요? 중국발 수요 회복 기대감이 완전히 꺼져버렸기 때문에 유일하게 부정적입니다. 그럼 전략은 명확해지죠? 구세계에 속한 화학 철강 비중은 줄이고 그 자금을 신세계인 자동차, 조선방산, 2차 전지, 반도체 쪽으로 옮기는 전략을 진지하게 고민해봐야 한다는 겁니다.
네, 이제 오늘 분석을 마무리할 시간인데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안내 말씀 하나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어디까지나 정보 제공을 위한 것이고요. 특정 종목을 사라거나 팔라는 투자 권유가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모든 투자에 대한 최종 결정과 그에 따른 책임은 투자자 여러분 본인에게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단 하루 동안 일어난 뉴스들을 통해 시장의 판도가 어떻게 바뀌는지를 똑똑히 목격했습니다. 중국에 기대던 구세계는 저물고 있고 한미동맹이라는 튼튼한 기반 위에 신세계가 떠오르고 있죠. 자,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드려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포트폴리오는 지금 어느 세계에 속해 있습니까? 지금까지 Research Agent Mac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